안녕하세요. 커피나무 설계실의 푸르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티아 파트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명령 중에 하나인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 영어로는 Define in Work Objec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명령은 이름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발음하기도 힘들고요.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 굉장히 길죠? 영문판 카티아를 쓰시는 분들은 Define in Work Object입니다. 너무 길다 보니까 발음하기 힘들죠? 그래서 현장에서는 define, define 합니다. define이라고 짧게 통일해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한글을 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 발음이 너무 힘드니까 그냥 정의, 여기 찍고 뭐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보통 줄여서 많이 발음을 합니다. 하지만 다 같은 의미고요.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이 명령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 정말로 도면이 엉망진창이 된다는 겁니다. 카티아는 다른 것과 틀리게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 이 명령을 정확하게 알고 제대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왼쪽 그림을 살펴볼게요. 왼쪽 그림을 보시게 되면 본문 5가 있죠? 본문 5에서 가만히 보시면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하얀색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현재 카티아가 이곳에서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카티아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위치에 이렇게 밑줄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런데 내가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생각이 난 게 있어요. 앞에서 작업한 것 중에서 내가 잘못한 게 있네. 이걸 수정해야 되겠는데 그게 본문 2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본문 2로 넘어가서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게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다른 프로그램들, 다른 3D 소프트웨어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본문 2에 가서 한번 클릭만 해주면 끝납니다. 그러면 본문 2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카티아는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주황색으로 바뀌는 것까지는 이제 다 아실 거고요. 선택해서 주황색으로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 그야말로 난리가 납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 2에서 작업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선택했다 하더라도 실제 작업은 본문 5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카티아만의 특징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본문 5에서 나는 본문 2에 있는 작업으로 옮겨가고 싶어요. 그러실 경우에는 본문 2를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셔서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 이 명령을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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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셔야 됩니다.
특히 초보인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설프게 카티아를 배운 상태에서 이 명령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정말 도면이 뒤죽박죽 되는데요. 제가 우측에 카티아 창에 왼쪽과 똑같은 것을 펼쳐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위쪽에서부터 part body 본문 2, A1, 그리고 본문 3, 본문 4, A2, 본문 5 이렇게 똑같이 나열되어 있죠. 자, 이 상황에서 똑같습니다. 본문 5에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작업 상태가 본문 5라는 얘기입니다. 스케치를 한번 해볼까요? 자, 스케치 버튼 클릭하고 면을 하나 선택하고 여기에 사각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나가보겠습니다. 나가서 입체 도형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하나 만들었고요. 이 본문에서 지금 안쪽에 보시면 스케치하고 패드가 이루어진 게 보이시죠? 선택을 해서 색상을 잠깐 바꿔볼까요? 이렇게 바꿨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 자, 마이너스를 클릭해서 원래와 똑같이 만들었는데요. 이 상황에서 가만히 보세요. 그런데 지금 작업을 했는데 어디에서 했는지 모르게 사라져 버렸죠? 본문 5에도 없어요, 밑줄이. 참 난감하죠? 이 상태에서 도대체 뭐지? 이거 어디에서 작업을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패드 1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힘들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렇게 속에 숨기도 하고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현재 이 패드인데 일단 그러면 본문 5 바깥쪽으로 한번 똑같이 빼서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를 한번 해놓고 그러면 왼쪽과 똑같이 됐죠? 이 상황에서 다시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본문 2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본문 2를 선택했죠? 본문 2를 선택했으니까 당연히 본문 2에서 작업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스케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케치를 클릭하고 이번엔 앞쪽을 클릭하고 여기에 원을 한 개 그려볼까요? 대략 하나 그리고 나가서 두께를 입혀보겠습니다. 이번엔 두께를 한 10T 정도로 줄까요? 그리고 색깔도 한번 넣어볼까요? 색깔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어떤 걸로 바꿔볼까요? 녹색으로. 제가 도면 그리기를 끝냈습니다. 그러면 이 동그란 부품은 어디에 들어있어야 되죠? 당연히 본문 2에 들어있어야 되죠. 왜? 내가 여기를 선택했죠. 그리고 스케치를 했기 때문에 이 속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본문 5번을 선택해서 옆에 있는 플러스를 클릭해보면 패드 2 보이시죠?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초보자들 입장에서 굉장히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작업 오브젝트에서의 정의를 잊고 작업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정말 두서없이 여기저기에 다 퍼져서 도대체 내가 어디에 그린 건지 뭘 하고 있는 건지 방향도 잡을 수 없는 정말 혼란스러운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티아를 배우실 때 침착하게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를 적절히 사용하시는 방법을 아셔야 돼요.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밑줄이 그어져 있는 곳을 상징합니다. 내가 작업하고 있는 곳 현재의 상태를 나타내요. 그리고 그러면 이게 속에 들어가 있을 때는 안 보이잖아요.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이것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까지 설명하게 되면 너무 길어지니까 이번 시간에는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 이 부분과 옮기면서 작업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패드2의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가 여기 결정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본문 2에서 작업하고 싶으면요, 본문 2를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를 꼭 클릭해 주셔야 됩니다. 그랬더니 진짜 마법처럼 패드 2에 있었던 밑줄이 위쪽에 본문 2로 넘어갔죠. 이렇게 되면 여기에 또 다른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케치 클릭하고 면을 하나 잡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간단하게 작은 사각형을 하나 그려볼까요? 그리고 나가서 똑같이 입체를 만들어 주는데 이번엔 약간 작게 5mm짜리를 하나 만들었고요. 색깔을 뭘로 해줄까요? 약간 틀려야 되니까 서로서로 좀 구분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좀 짙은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헷갈리니까 절대 좌표계를 숨겨볼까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본문 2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작업 오브젝트에서의 정의 이 밑줄이 또 사라졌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을 때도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중요한 건 뭘까요? 내가 어떤 작업을 하고자 할 때 그 부분에 가서 정확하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이게 중요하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를 반드시 선택해 준다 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만약에 본문 4에서 작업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본문 4를 선택하신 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 그리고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속에 숨겨져 있다고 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겠죠. 본문 2와 본문 파일을 축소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내가 본문 4를 선택해 놓은 상태인데, 자, 여기에서 선택이라는 것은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까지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지오메트리 세트 A1을 선택했어요. 여기 주황색으로 선택이 되어 있네? 이 상태에서 어떤 작업을 하시게 되면 난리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카티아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해서 제가 여러 번 강조를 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작업하실 때도 헷갈리지 마시고 반드시 작업 오브젝트에서 정의를 정확하고 명확하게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